여러분, 길에서 주운 카드로 커피 한 잔 사는 거. 에이, 설마 싶으시죠? 근데요, 바로 그 작은 행동이 수사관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오늘 그 playbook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길을 가다가 신용카드가 떨어져 있네요. 이걸로 그냥 커피 한 잔 정도? 뭐 그 정도는 괜찮겠지? 문제 되겠어? 라고 아마 대부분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바로 여기서부터 수사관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그냥 작은 실수가 아니에요. 여기 적힌 것처럼 이게 바로 징역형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범죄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냥 카드 한 장 주운 건데 왜 지갑 속 시한폭탄이라는 무서운 이름까지 붙었을까요? 자, 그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알아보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수사관들은 이걸 물건 하나 훔쳤네 정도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카드사, 가게 주인, 그리고 우리 모두가 믿고 쓰는 이 사회의 신용 시스템 전체를 흔들어버리는 금융 질서 교란 행위로 아주 무겁게 본다는 거죠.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범죄가 성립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딱 3초면 끝입니다. 카드를 단말기에 삑 하고 대는 그 순간, 아니면 점원한테 건네는 바로 그 순간, 범죄는 이미 성립된 거예요. 심지어 한도 초과로 결제가 거절되어도 소용없습니다. 그 시도 자체만으로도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수사관들이 이걸 왜 이렇게 심각하게 보냐면 행동은 딱 한 번인데 죄는 무려 세 가지가 동시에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카드를 주운 것 자체로 점유이탈물 횡령, 그걸 사용한 건 여신전문금융업법 위반, 그리고 마치 자기 카드인 척 가게 주인을 속였으니 사기까지. 이 세 가지가 합쳐지니까 죄질이 훨씬 안 좋다고 보는 거죠.
자, 이 범죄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셨죠? 그럼 이제 수사관들이 어떻게 범인을 잡는지 그 추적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흔히 영화에서 보는 거랑은 좀 달라요. 수사관들이 막 용의자를 쫓아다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제일 먼저 보는 건 바로 카드가 남긴 디지털 발자국입니다. 그러니까 용의자가 아니라 카드 데이터부터 분석하는 거죠. 언제 어디서 뭘 샀는지. 이게 바로 수사의 첫 단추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사관들이 아주 예리하게 보는 게 바로 이 시간차예요. 원래 주인이 카드를 잃어버린 시간하고 주운 사람이 처음 카드를 사용하려고 한 시간, 그 사이의 간격 말이죠. 이 시간이 만약에 굉장히 짧다? 그러면 어쩌다 우연히 주워서 썼어요 라는 변명은 거의 안 통한다고 봐야죠. 훨씬 계획적인 범죄로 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 증거가 딱 확보되면 이제 무대는 취조실로 옮겨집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심리전이 시작되는데요. 과연 수사관들은 어떤 질문으로 용의자의 알리바이를 무너뜨릴까요?
수사관들이 보통 이렇게 먼저 물어봐요. 혹시 술 많이 드셨어요? 그래서 본인 카드랑 헷갈리신 거 아닙니까? 얼핏 들리면 뭔가 빠져나갈 구멍을 주는 것 같죠? 하지만 천만에요. 이건 아주 잘 짜여진 함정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용의자가 "네, 술에 취해서 실수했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수사관은 바로 CCTV 영상을 들이밀거든요. 영상에는 다 나와 있죠. 결제하기 전에 주변을 두리번거리거나 자기 지갑도 아닌 주머니에서 슬쩍 카드를 꺼내는 모습 같은 거요. 바로 이런 행동들을 근거로 당신이 실수라고 말하는 것과 실제 행동은 이렇게 다릅니다 라고 모순점을 딱 짚어내는 거죠.
만약에 온라인에서 카드를 썼다면요. 증거는 훨씬 더 빼도 박도 못하게 명확해집니다. 결제할 때 사용된 IP 주소랑 용의자의 스마트폰 위치 데이터를 그냥 대조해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사관이 댁에서 주문하셨네요? 라고 묻는 건 그냥 추측하는 게 아니라 이미 데이터를 보고 던지는 확인 사살인 셈이죠.
자, 이렇게 증거가 명확한 상황에서 처벌은 과연 어떻게 결정될까요? 판사가 형량을 정하는 그 정의의 저울 위에서는 과연 무엇이 가장 무겁게 다뤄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흔히들 피해 금액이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동적으로 쓴 소액이었는지 아니면 계획적으로 비싼 물건을 샀는지, 또 이번이 처음인 초범인지 아니면 비슷한 전과가 있는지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피해자에게 바로 돈을 갚아주는 등 피해를 회복시키려고 노력했는지, 이 부분이 구속이냐 불구속이냐를 가르는 아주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바로 합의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사건이 검찰로 넘어가기 전에, 즉 경찰 조사 단계에서 어떻게든 피해자와 빨리 합의하고 피해 금액을 갚아주는 것. 이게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범죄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만약의 상황을 위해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점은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실수로 남의 카드를 썼다면 이걸 주장하기 위해서라도 즉시 이런 증거들을 모아야 합니다. 평소 내 결제 패턴을 보여줄 수 있는 내역이라던가 이 카드랑 헷갈렸어요 라고 말할 수 있게 내 카드 사진을 찍어두는 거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피해자에게 돈을 갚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계좌 이체 내역, 이겁니다. 100마디 사과 편지보다 이 증거 하나가 훨씬 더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떠나서 모든 수사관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가장 중요한 조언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절대로 거짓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CCTV와 데이터가 여러분이 하는 모든 말을 하나하나 다 검증하고 있을 테니까요. 결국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범죄는 단지 몇만 원 훔친 걸 처벌하는 게 아닙니다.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약속한 신용과 신뢰라는 시스템 자체를 무너뜨린 행위에 대해 벌을 주는 거라는 거죠.
자, 이렇게 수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들여다봤는데요. 이제 다시 한번 처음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길에서 주운 카드로 하는 소액 결제, 이게 정말 그렇게 사소하게 느껴지시나요? 어쩌면 법의 눈으로 바라본 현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정말 많이 다를지도 모릅니다.